계룡시는 시청 첫 얼굴이자 시민이 가장 많이 찾는 장소인 민원실의 환경개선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이번 민원실 환경개선 공사는 부족한 민원인 대기 공간의 확장과 밀폐된 공간을 없애고 개방감을 높여 시민 누구나 편하게 찾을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위한 것으로 시민이 머물고 싶은 따뜻한 공간으로 새 단장했습니다. 민원실은 작은 북카페, 셀프 건강체크 코너, 휠체어·보행기 무료 대여소 등 다양한 시민 편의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응우 시장은 앞으로 편리하고 쾌적한 민원 환경과 친절한 행정 서비스로 시민이 만족하는 맞춤 행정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시는 이천이십삼 계룡 군문화축제 평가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평가보고회는 축제 운영 전반은 물론 각 분야별 프로그램에 대해 부족한 점은 보완하고 잘 되고 있는 부분은 더욱 가다듬어 군문화축제를 시민과 함께하는 보다 미래지향적인 축제로 만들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관계자와 관람객 설문 결과 분석, 축제 파급 효과 분석, 종합 분석 등 다양하고 입체적인 분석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또 해마다 군문화축제라는 어떻게 보면 어, 특성화된 축제이기도 하지만 또 매년 보는 관람객 입장에서는 또 계속되는 축제의 내용 프로그램들이 일률적이고 단편적이라면 또 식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년에 좀 더 차별화되고 또 참신하고 뭐 그런 어, 프로그램들이 개발이 돼서 더 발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축제 발전을 위한 다양한 개선 방안이 제안되었고 축제와 계룡시를 알릴 다양한 기념품과 특산품 개발이 시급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이십구일 계룡 병영체험관에서 한국관광공사 대전 충남지사와 함께 이천이십삼 지역상생 군문화관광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군 휴가문화 가치 제고 및 지역상생을 위한 군인관광 발전 방향이라는 주제로 열렸으며 다양한 분야의 관계자들을 패널로 초빙해 새로운 관광 수요 창출을 위한 군인관광의 제도적 지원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포럼을 주관한 한국관광공사 대전 충남지사는 군인을 대상으로 다양한 맞춤형 여행 상품을 운영 중이며 앞으로도 지자체 및 군부대 등 유관기관과 지속적인 협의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계룡시는 계룡 군문화축제 기간 중에 한미동맹 칠십 주년 기념 주한미군 팸투어 운영과 계룡시 홍보관을 운영해 관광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으며 시 관계자는 군 장병의 심신 재충전과 보다 쾌적한 휴식 여건 제공을 위해 다양한 여행 프로그램을 마련, 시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지난 이십구일 세터산공원에서 경관조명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점등식은 연말연시를 맞아 세터산 공원에 성탄트리 등을 설치하여 한 해의 마무리를 알리고 희망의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포토존을 설치해 많은 시민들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좋은 추억도 쌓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경관조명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밤 열한 시까지 점등되며 계룡시를 밝히는 따뜻한 불빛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상으로 계룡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